서울역 도착. 안녕. 부산에서 첫 휴가를 즐기는 브이로그를 찍어볼 예정입니다. 갓 씻고 나와가지고 여기 뒤에
A few moments later.
이제 준비 다 하고 출발하기 직전인데 일단 담배가 너무 피우고 싶어가지고. 여러분은 담배 피지 마십시오. 버스 정류장 도착. 지금 서울역에서 기차 타러 가고 있습니다. 서울역 도착. 새벽 4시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어묵 저희 김밥 하나 샀고 이제 물 2개랑 김밥이랑 먹을 우유 하나 샀어요. 맛있겠죠? 김밥이 엄청 맛있어. 우유랑 찰떡이야. 부산역 도착. 나 렌트카 빌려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흰여울 마을 도착. 아, 도착 안 했습니다. 흰여울 거리 보러 왔습니다. 너무 더워. 아니 진짜 무슨 사우나 들어온 것 같아요. 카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